현대차 XEV 트렌드 코리아 2022 참가 사진 현대차 현대차 기아는 전기차 박람회 XEV 트렌드 코리아 2022에 참가해 전동화 기술을 알린다고 17일 밝혔다. 올해로 5회차를 맞은 XEV 트렌드 코리아는 전기차 민간 보급 확대, 새로운 전기차 문화 형성 등을 위해 정부 주도로 열리는 서울 유일의 전기차 엑스포다. 이날부터 오는 19일까지 3일간 서울 강남구 코엑스에서 개최된다. 이번 행사에서 현대차는 아이오닉 브랜드 팬 파크를 주제로 전시 공간을 기획했다. 전시 공간은 아이오닉 존과 충전 콘텐츠 존으로 구성됐으며 아이오닉 존에서는 첫 전용 전기차 아이오닉 5와 세단형 전기차 콘셉트카 프로페시 전시를 비롯해. 전기 콘셉트 카 세븐의 영상을 통해 아이오닉 브랜드 차량을 한 자리에서 만나볼 수 있다. 충전 콘텐츠 존에는 이동식 전동 충전 카트인 H 모바일 차저, 전기차 초고속 충전 시스템 EP 기아, XEV 트렌드 코리아 2022차능가 충전 서비스 차량 등이 전시됐다. 사진 기아 기아는 올해 상반기 출시를 앞두고 있는 신형 리로 전기차 EV와 첫 전용 전기차 EV6와 EV6 GT 라인을 전시하는 동시에 기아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메시지를 담아 전시관을 구성했다. 전시관은 자원의 선순환을 의미하는 원, 다양한 여정을 의미하는 곡선, 드라이빙의 즐거움을 의미하는 직선을 테마로 3구역으로 나뉜다. 원형 공간에는 신형 니로 전기차와 함께 자원의 선순환을 의미하는 조형물이 전시됐다. 곡선 공간에는 EV6가 전원공급 V2L 기능을 활용하는 모습이 길게 뻗은 도로를 닮은 직선 공간에는 EV6 GT라인이 도로를 질주하는 듯한 모습이 연출됐다. 기아는 또 전시장 내에 다양한 친환경 요소를 접목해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지를 내비쳤다. 이날 현대차 아이오닉 오는 EV 어워즈에서 소비자가 선택한 올해의 전기차 부문에 선정됐다. 올해 신설된 EV 어워즈는 환경부가 주최하고 자동차 분야 전문가, 대학 교수로 구성된 심사위원과 소비자가 공동으로 심사 평가하는 국내 유일의 전기차 시상식이다. 기아 EV6는 테슬라 모델 Y, 아우디 이트론 GT, 폴스타 폴스타 E 등 9개 경쟁 모델을 제치고, 1위에 오르며 환경부 장관상인 올해의 전기차를 수상했다. 신현아, 한경닷컴 기자 샤 0119의 한경점.